안녕하세요, 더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화해품 91호 지존입니다. 꽃이 한 대 달려있는 지존 두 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산지가 전남인 지존은 장판덕 선생님께서 명명하셨으며 태극선, 신비와 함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3대 복색화 품종 중 하나입니다. 녹록색의 무지잎을 지니며 후육질의 광엽 형태가 돋보입니다. 꽃은 녹복륜 무늬를 품은 주금색 화형으로 화려하면서도 품격 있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특히 꽃잎에 깊게 새겨진 축인 무늬는 문화의 진수를 보여주며 이로 인해 관상 가치가 뛰어나며 복색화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명품 난초입니다. 24년생은 잎장이 6장, 길이는 22cm, 폭은 1cm, 23년생은 잎장이 5장, 길이는 18cm, 폭은 0.8cm입니다. 확인용으로 꽃이 한 대가 달려있으며 난초잎은 짙은 칠옥색을 띠며 윤기가 돌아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하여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상작의 난초는 앞으로도 상작으로 자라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지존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복색화로 자리 잡으며 그 희소성과 아름다움으로 인해 상당히 높은 가치를 지닌 고가의 품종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러나 배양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촉수가 꾸준히 늘어나면서 이제는 많은 애란인들이 더욱 쉽게 접할 수 있는 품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현재는 꽃 한 대의 두 촉을 12만원이라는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책정하였습니다. 품종의 가치와 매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보다 많은 분들이 감상할 수 있도록 준비한 기회이니 애란인 여러분께서도 지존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더란 채널로 직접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더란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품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